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v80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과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의 유지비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브이팔십의 등급 구성을 보면요, 지브이팔십은 별도의 등급 구성은 따로 없고 powertrain을 선택한 후에 옵션을 추가로 선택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powertrain을 보면요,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디젤 삼 점 영, 가솔린 삼 점 오 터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시작 가격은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이 육천사백삼십만 원으로 시작을 하고 디젤 삼 점 영이 육천팔백이십삼만 원, 가솔린 삼 점 오 터보가 육천구백구십구만 원으로 시작을 하는 모습입니다. 원래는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하고 디젤 모델을 비교를 하려고 했는데 판매량으로 보니까 디젤 모델이 그렇게 많이 판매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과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모델의 유지비를 비교해 보도록 할 거고요. 두 차량의 시작 가격 차이는 가솔린 삼 점 오 터보가 오백육십구만 원이나 비싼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이 팔리는 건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이고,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삼 점 오와의 가격 차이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고요. 우선 두 차량을 비교하기 위해서 옵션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gv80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는 사륜 모델로 선택을 했습니다. 가장 많이 팔리는 등급으로 시작을 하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이십 인치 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이 popular 패키지를 선택하게 되면 칠천팔백삼십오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gv80 삼 점 오 가솔린 모델은 마찬가지로 사륜 모델을 선택을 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이의 popular 패키지를 선택을 해서 팔천이백칠십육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차량의 옵션 가격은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옵션을 선택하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요. 차이나는 옵션을 말씀드리면 이십 인치 휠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gv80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 휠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휠 선택 여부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비교를 해보면 gv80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모델이 사백사십일만 원이 비싼 모습입니다. 기본 등급은 오백육십구만 원이 더 비쌌지만 이십 인치 휠이 기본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금액 차이가 조금은 줄어든 모습이에요. 대부분 지브이팔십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휠을 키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모든 분들이 이 정도의 금액 차이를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출고 예상 기간을 보면요, 이 점 오 터보 모델은 팔 개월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십일 개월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출고 기간은 어디까지나 예측 기간이고요. 실제로 차를 받아보는 기간은 이거보다 빨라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최근에는 계약 이탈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출고 기간은 계속 줄어들 것 같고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브이팔십의 출고 기간은 삼십 개월이 넘었던 적도 있습니다. 물론 부품 수급 때문이었지만요. 그리고 여기에서 썬루프를 선택할 경우에는 납기가 지연된다고 하고요. 반대로 이 열 컴포트 패키지나 popular 패키지를 선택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또 납기가 지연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썬루프는 선택하면 납기가 지연이 되고 이 열 컴포트 패키지 관련 옵션은 선택하지 않으면 납기가 지연이 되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안에 powertrain을 보면요, 당연히 powertrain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 점 오 터보 모델은 사 기통이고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육 기통이기 때문에 주행뿐만 아니라 정숙성 부분에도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고요. 변속기는 두 차량 모두 똑같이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일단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토크가 오십사 토크나 되기 때문에 토크 숫자만 봐도 굉장히 든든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주행 성능 차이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두 차량의 유지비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지비 비교는 일시불 기준으로 비교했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차량의 일 년차 자동차 세금은 이 점 오 터보 모델이 육십오만 원 정도를 납부하고요. 삼 점 오 터보 모델이 구십만 원 정도를 납부합니다. 그래서 삼 점 오 터보 모델의 자동차 세금이 이십오만 원 정도가 비싼 모습이고요. 오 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 차이를 보면 가솔린 이 점 오 터보가 삼백오만 원, 삼 점 오 터보가 사백이십사만 원의 자동차 세금을 납부해서 삼 점 오 터보 모델이 백십구만 원 정도의 자동차 세금을 추가로 납부하는 모습입니다. 차값 플러스 자동차 세금까지 계산을 해보면 여기까지 봤을 때 대략적으로 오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취등록세를 살펴보면요. 취등록세는 차량 공장가의 칠 퍼센트로 책정을 했고요. 부대비용 사만 원을 포함했을 때 가솔린 이 점 오 터보가 오백사십팔만 원, 가솔린 삼 점 오 터보가 오백칠십구만 원의 취등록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취등록세는 등록 지역에 따라 상이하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두 차량의 취등록세 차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모델이 삼십만 원 정도 더 비싸고요. 다음에 보험료를 살펴보면요. 만 삼십 세 이상 기준 대물 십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gv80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이 팔십오만 원, gv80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모델이 팔십육만 원의 자동차 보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자동차 보험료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까 두 차량의 자동차 보험료 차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모델이 삼천 원 정도 보험료가 비싸기는 하지만 대세에 지장을 줄 정도로 큰 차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거의 보험료는 똑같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연비를 보면요. 두 차량 모두 이십 인치 휠의 사륜 기준이고요. 이 점 오 터보 모델이 팔 점 육 킬로미터, 삼 점 오 터보 모델이 팔 킬로미터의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일자 기준 휘발유 가격은 천오백팔십일 원입니다. 최근 삼 개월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많이 낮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차량일자 기준으로는 드디어 경유값이 휘발유값보다 조금은 저렴해졌습니다. 천오백오십오 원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원상태로 휘발유가 더 비싼 상황으로 갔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금액을 바탕으로 두 차량의 기름값 차이를 비교를 해보면요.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가솔린 삼 점 오 터보의 기름값이 이십만 원 정도 더 비싸고요. 그리고 오 년으로 했을 때에는 백삼만 원 정도 더 비싼 모습입니다. 그리고 두 차량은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고급유 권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고급유를 넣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금액보다 기름값이 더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가솔린 이 점 오 터보일 때에는 일반유를 넣을 것 같은데 삼 점 오 터보로 간다고 해서 고급유로 바꾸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어차피 일반유 넣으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유 넣고 고급유 넣으시는 분들은 그냥 고급유 넣기 때문에 동일 기준으로 비교를 했습니다. 이걸 비교하면서 기름 종류까지 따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오 년간의 운영비 차이를 계산을 해보면요, gv80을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대신에 삼 점 오 터보를 구매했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차량 가격 차이를 포함을 했고요, 연료비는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오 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은 삼 점 오 터보 모델이 칠백삼십칠만 원의 비용을 추가로 사용하게 되고요. 이 비용을 월납입료로 계산해보면 한 달에 십이만 원 정도를 더 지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금액 안에는 차량 고장 수리나 엔진오일, 타이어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은 빠졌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중고차 감가 부분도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차량 가격하고 취등록세를 빼고 운영비 부분만 살펴보면요, 오 년간 사용하게 되는 운영비는 gv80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모델이 이백육십육만 원의 비용을 추가로 사용하게 되고요. 이 금액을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월 단위로 나눠보면 한 달에 사만 사천 원 정도를 더 쓰는 모습입니다. 한 달에 사만 사천 원이면 유지비로 봤을 때에는 생각하기에 따라서 충분히 고민이 될 수 있는 금액인 것 같고요. 차를 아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삼 점 오 터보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에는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만 되더라도 출력과 토크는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제 gv80이 공차 중량 자체가 너무 무겁기 때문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사 기통보다는 육 기통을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gv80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과 삼 점 오 터보 모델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디젤 모델과의 비교가 궁금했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